반갑습니다. <laughs> 막상 올라오니까 너무 떨리고 좀 가슴이 쿵닥쿵닥 뛰는데 <laughs> 그래도 해보겠습니다. 어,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삼 절 말씀, 땅을 밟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피를 뿌리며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빛을 비추는 캠프를 시작했습니다. 순회 캠프 하는 동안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생겼는데요. 어, 전도 대상자인 목욕탕 언니가, 언니에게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싶어서 매일 목욕탕에 가서, 어, 기도하면서 시간표를 기다렸습니다. 어느 날 언니가 본인이 힘든 걸 이야기하셔서 이때다 싶어서 탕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고관절이 아픈 거예요. <laughs> 비록 고관절은 아프지만 언니에게, 언니가 쉬고 있는 자리에 가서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. 영접 이후 그 언니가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았어요. 그리고 나서 고관절이 걸으면 계속 아파서 병원에 씨티도 찍어보고 침도 맞아보고 여러 가지 해봐도 계속 아픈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을 내린 게 운동부터 시작하자. 그래서 헬스장 등록하고 운동을 시작하면서 순회 캠프를 돌고 하니까 조금씩 좋아지고 살도 빠졌어요. <laughs> 또 순회 캠프를 돌려고 하면 옥상의 계단에서 미끄러지고 옥상 바닥에서 또 미끄러져서 발 골절로 대동병원에 입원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. <laughs> 발 골절로 보름 동안 입원하는 동안 어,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 잡고 병원에서 순회 캠프를 시작했습니다. 평, 어, 영생수식으로 작정된 자, 작정된 자를 두고 기도하면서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병실에 돌아다녀, 돌아다녔는데요. 같은 병실에 예비된 사람이 있어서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. 또 같은 병실에 계시는 기존교회 권사님께서, 어, 권사님이 계셔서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예수님을 다시 마음에 영접시, 영접했습니다. 그리고 그 권사님께서 너무 바쁘고 아프고 해서 교회를 못 갔는데 저, 저 때문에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시 교회에 나가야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퇴원 후에 또 현장을 나갔습니다. 제가 스물여섯 살 때, 어, 그 부산에서 다섯 손가락 들어가는 식당을 운영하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. 근데, 어, 제가 그거를 하지 못하고 혜진이 뒷바라지를 한다고 그걸 못했습니다. 근데 혜진이랑 같이 현장을 돌면서 어, 연산초등학교 맞은편 상가를 구했는데요. 거기서 이제 그 집, 원래 집에서 지교회를 했는데 이제 가게에서 이제 지교회를 하게 됐어요. 근데 자기 가게에서 지교회를 하는데 어, 하던 도중에 상가 주인이 딱 갑자기 들어오는 거예요. 그 들어오면서 어, 여기서 뭐 하시냐고 하셔서 어, 저 여기 그냥 그 쉽게 말해서 저 성경 공부한다고 그러니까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면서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가-, 하나님한테 기도하니까 이 가게는 아닌갑다 이래서 그 가게 파괴, 가게 파괴하고 다른 이제 다른 데 순회 캠프를 돌면서 가게를 이제 뭐 구했는데요. 그는 가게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가게가 너무 이쁘고 그래서 이제 그 가게를 두고 계속 기도하다가 어, 여기서 해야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그, 그 가게 이름이 클래식이거든요. 그래, 그래서 계속 이제 하려 했는데 월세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<laughs> 이제 장사를 되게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래도 그만두고 이제 혜진이랑 같이 또 순회 캠프 돌면서 어, 뭐 할까 이러다가 붕어빵을 팔아보자 이랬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이제 붕어빵을, 붕어빵도 종류가 많잖아요. 근데 종류가 많은데 어, 붕어빵 몇 군데를, 몇 군데 가서 맛을 보고, 어, 또, 또 평가하고. 근데 제일 맛있는 게 황금 잉어빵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, 어, 그래서 황금 잉어빵을 이제 시작하자 이래서 혜진이는 그 뭐 붕어빵을 팔고 저는 순회 캠프를 했거든요. 근데 순회 캠프를 하는데 어, 저기 뭐야 그 혜진이가 부, 어, 그 진짜 현장에 모든 것이 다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형편에 진짜 클래식을 할 수가 없거든요. 형편에 돈도 현실도 그렇고 돈도 없고 뭐, 뭐 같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또 그렇게 하셔가지고 했고 지금 전에 붕어빵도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뭐라든지 전, 전, 전 전국에, 전국에 붕어빵 판매하는 그 사위를 만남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 사위랑 이제 사위가 아직 불신자라서 좀 그런데 계속 기도를 하고 있, 있습니다. 그, 그, 그 가정에도 하나님 계획이 있을 거라고 믿고 그냥 계속 기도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, 음, 현장에 돌면서, 어, 스물다섯 군데 무당집이 문을 닫고 그 다음에 간판도 내리는 것도 받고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가정집인데 어느 날 돌아, 도니까 간판이 달려 있는 거예요. 그런 것도 여러 번 봤거든요.
그리고 어, 아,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대로 우리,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다고 그 말씀이 믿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영란 권사님과 함께 팀이 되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요일 날 돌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끝으로 어, 기도 제목은 연제구 이십일만 영혼이 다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연제구의 지교회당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브리스길라 아굴라 산업 부부 모델이 되게 기도해 주시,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칠월 육일 날 혜진이가 결혼하거든요. <laughs> 그때 결혼 캠프를 두고 좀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. 너무 떨려가지고 제대로 <laughs> 하지를 못했어요. <laughs> 다음에는 잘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